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잘못 알려진 정책 정보를 바로잡는 팩트체크 라이브 토크쇼 KTV 사이다 사실은 이렇습니다고요. 저는 여러분의 사저씨, 사이다 아저씨 최대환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팩트체크 진행해 주실 윤성옥 교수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경기대학교 미디어 영상학과 교수 윤성옥입니다.
네, 어, 저희 사이다에는 오늘이 첫 출연이시죠. 소감이 어떠십니까?
가짜뉴스 문제가 심각한 만큼 팩트체크가 정말 중요한데요.
네.
팩트체크 이 과정에 참여하게 돼서 개인적으로 기쁘게 생각합니다.
아, 그렇습니다. 저희 프로에 출연하면 두 가지의 중독이 된다고 합니다. 팩트체크 중독 그리고 사이다 중독인데요.
아, 그런가요? <laughs>
증상이 나타나면 해결하는 길은 다시 출연하는 길밖에 없습니다.
아, 그런가요? <laughs>
네, 자, 본격적인 휴가철인데요. 교수님은 휴가 계획 세우셨습니까?
예, 학교는 방학이 있어서 저는 재빨리 다녀왔는데 어, 생애 첫 아프리카 여행을 하고 왔습니다.
네. 어, 벌써. 그렇군요. 왠지 어, 오늘의 주제와도 좀 연관이 되는 듯한 느낌만 들고 있습니다. 어, 휴가철을 맞아서 더욱 바빠지는 곳이 있죠. 바로 공항과 항만에 설치된 검역소들일 텐데요. 이곳에서 집중 단속하는 대상 중 하나가 바로 요즘에 세계적으로 유행하고 있는 아프리카돼지열병입니다. 어, 그래서 이 아프리카돼지열병 검역과 관련된 기사들도 많이 나오고 있죠. 교수님께서 좀 소개해 주시죠.
예, 일부 해외 직구 구매 대행 업체들이 아프리카돼지열병 발병 국가인 중국산 돼지고기, 소세지, 포 등을 대신 구매해주겠다고 홍보하고 있다는 보도입니다.
네.
실제로 기자에게 중국산 돼지고기가 들어간 소세지에 대한 구체적인 액수가 적힌 어, 예상 수입 견적서를 보내온 업체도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기사를 한번 볼까요? 필리핀에서 폴란드산 돼지고기를 섞어서 판매하다 적발된 독일 업체가 국내에 여전히 육류를 납품하고 있지만 관할 당국은 유통 경로조차 파악하지 않으며 손을 놓고 있다. 이런 보도도 있었습니다. 자, 교수님, 어, 검역과 관련된 이런 보도 흐름 어떻게 보십니까?
아프리카돼지열병이 유입되는 유형 중에 불법으로 휴대 반입된 그 축산물로 인한 직접 피해 위험이, 아, 직접 그 전파 위험이 제일 크다고 하는데요.
네. 그렇죠.
아무리 튼튼하게 예방책을 마련한다고 해도 작은 실수 하나로 전염병이 어, 유입되는 만큼 기사 내용처럼 정말 검역에 구멍이 뚫린 건지 명확한 팩트체크가 필요해 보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팩트체크 내용은 두 가지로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첫째, 해외 직구 구매 대행 업체들이 중국산 돼지고기 가공품을 국내로 들여오고 있다. 둘째, 필리핀에서 폴란드산 돼지고기를 섞어 팔다가 문제가 된 독일 업체가 여전히 국내에 육류를 납품하고 있는데 당국은 뒷짐만 지고 있다. 이 두 가지 사항에 대해서 팩트체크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어, 그럼 먼저 시청자 여러분들, 어, 오늘 어떤 분들이 들어오셨는지 인사 좀 나눠볼까요? 네, 지그재그님 오늘도 들어와 주셨네요. 반갑습니다. 대한님도 와주셨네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괜찮아 박상용님 안녕하세요. 수고가 많으십니다. 사이다 마시고 싶은 오후네요. 아, 그렇습니다. 저희만 마시게 돼서 죄송스럽고요. 제이션님 안녕하세요. 오늘도 들어와 주셨네요. 그리고 아, KTV 라이브 창의 짱오님 반갑습니다. 드리머님도 오셨고요. 드리머님 아프리카돼지열병 처음에 돼지고기 먹으면 죽는다고 크크크 에스엔에스에 돌아다녀서 흠칫했는데 사실이 아니었죠. 그렇습니다. 아프리카돼지열병에 걸리면 돼지가 죽죠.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명확한 팩트체크를 도와주시기 위해서 네, 농림축산식품부의 장재홍 과장 자리로 모시겠습니다. 나와주십시오.
안녕하십니까?
네. 자, 과장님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앞에서 저희가 소개해드린 기사들 읽어보셨습니까?
예. 네, 저희가 그 기사 내용이 오해의 소지가 있어서 그 매우 안타깝게 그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네, 좀 안타깝기도 하고 답답한 마음도 있으셨을 텐데요.
예, 그렇습니다.
어, KTV 사이다의 전통입니다. 시원하게 속을 뚫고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따라 박력 있는 소리, 저희는 인공효과음을 쓰지 않습니다. 네. <clears throat> 자, 과장님, 먼저 근무하시는 곳이 검역정책과라는 곳이죠. 어떤 일을 하는 곳인가요?
예, 그 저희 그 검역정책과는 동물, 축산물 및 식물의 그 수출입 검역을 총괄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한 유전자 변형 생물체 안전관리와 세계무역기구 유생검역 그 협정 등의 업무도 그 총괄해서 수행하고 있습니다.
네. 수출입 검역을 총괄하는 분을 모셨으니까 적임자를 오늘 모신 것 같습니다. 그동안의 뉴스를 통해서 이 아프리카돼지열병에 대해서 듣긴 했지만 왜 이 정도로 검역 당국이 긴장을 해야 하는 것인지, 어느 정도 강력한 질병인지 먼저 짚고 넘어가 보죠. 교수님께서 좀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네, 아프리카돼지열병은 치명적인 바이러스성 돼지 전염병입니다.
네.
어, 한번 감염되면 급성일 경우에 치사율 백 퍼센트이기 때문에 양돈업계에게 큰 피해를 주는데요.
아.
어, 지난해 팔월 중국에서 아프리카돼지열병이 발생된 후 몽골, 베트남, 캄보디아, 북한 등 아시아 지역에서 확산 속도가 빨라지고 있습니다.
네.
중국은 발병 이후 십 개월 동안 전체 돼지의 삼십 퍼센트가 살처분됐고요. 국내 유입 시 일 년 내 피해 금액이 일조 원이라는 조사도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러니까 한번 뚫리면 엄청난 타격을 입을 수밖에 없다. 아, 이런 사실을 알 수가 있고요. 그러면 본격적인 기사 내용을 네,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사에 따르면은요, 해외 구매 대행 업체들이 중국산 돼지고기가 함유된 소시지와 포를 구매할 수 있다, 이렇게 보도가 됐는데요. 과장님, 이게 사실입니까?
사실이 아닙니다.
어, 해외 직구 구매 대행 업체가 그 수입 식품을 들여올 때는 그 식약처의 그 수입식품 안전관리 특별법에 따라서 그 신-, 영업신고를 하고 수입할 때마다 그 신고를 해야 됩니다.
네. 네.
또 같은 법의 그 시행 규칙에 따라서 영업자의 준수사항을 반드시 그 지키도록 그게 관리하고 있습니다.
네.
또한 그 식약처에서는 인터넷 그 구매 대행 업체, 업자들에게 아프리카돼지열병 발생 국가로부터 돼지고기와 그 소세, 소세지, 육포 등 돼지고기가 들어있는 그 가공품들을 그 구입하지 않도록 안내하고 있고, 또 해외로부터 수입이 금지되는 성분 현황에 대해서도 주기적으로 그 홍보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과장님 말씀은 일단 해외 직구 구매 대행의 경우에 원칙적으로, 어, 신고 절차가 필요하다. 아, 그리고 철저히 관리되고 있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렇지만 언뜻 생각해 볼 때 이 불법 상품들을 신고를 안 하고 어차피 몰래 들여올 거, 이렇게 몰래 들여올 수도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저희 그 농식품부에서는 그 해외에서 국제 우편물이나 그 특급 탁송 화물을 통해서 그 들어오더라도 그 축산물의 유입에 불법 축산물을 유입을 차단하기 위해서 국내에 도착하게 되면은 그 세관의 엑스레이 검사와 저희 그 검역 탐지견을 투입해서 그 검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음흠. 아, 그렇군요.
그래서 의심되는 우편물과 화물에 대해서는 에, 전량 그 열어서 그 개봉 검사를 실시하고 불법 축산물이 들어있을 경우 그 전량 폐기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해, 화물로 들어오는 해외 직구 물품에 대해서, 어, 철저하게 조사를 하고 있다. 아, 이런 사실을 확인해 주셨습니다. 자, 그런데 기사를 보면은요, 어, 개인 수화물, 그러니까 여행을 나갔다가 들어오면서 들고 들어오는 수화물이죠. 이 개인 수화물에 중국산 돼지고기가 들어간 소시지 등을 가져오다가 적발됐다. 이런 보도가 많던데요.
네.
승객들의 수화물에 대해서는 어떤 검역을 지금 하고 있습니까?
네. 아프리카 그 돼지열병 발생국을 포함한 그 해외 여행객의 모든 그 위탁 수화물에 대해서는 그 엑스레이 검사를 실시하고 저희 검역 탐지견을 투입을 해서 그 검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의심되는 그, 그 화물에 대해서는 그 모두 열어서 그 확인하는 그 개장 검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네. 네.
또한 그 항만의 경우에도 그 모든 승객의 그 화물에 대해서는 전수 개장 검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러니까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서는 어, 비행기 타시거나 배 타실 때, 어, 조금 불편하더라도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협조를 해주시는 게 네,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해외 직구 구매 대행 업체가 수입 식품을 들여올 때 이중, 삼중의 확인과 검역을 절차대로 거치고 있다. 이런 말씀해 주셨고요. 그러면은 검역에서 이 문제 화물에 대한 적발이 많이 되고 있는지 궁금한데요. 어느 정도인가요?
예, 그렇습니다. 저희가 그 지금 아프리카돼지열병이 중국에서 발생한 이후 그 국경 검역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그 불법 축산물이 그 이천팔 년 팔월부터 현재까지 약 십만 칠천사백십팔 건 정도가 그 적발이 됐고, 월 평균으로 보면 약 구천백오십사 건이 그 적발되었습니다.
네. 네.
그래서 다만 그 저희가 그 해외 여행객의 그 경각심을 높이기 위해서 신고하지 않을 경우 현재 그 과태료를 부과하고 있는데 지금 유월 일일자로 그 상향 개정되어서 지금 시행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유월 달 한 달만 보면은 월 평균 육천칠백칠 건으로 약 이십칠 퍼센트가 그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음, 줄었네요. 그렇군요. 그러니까 과태료 기준 개정한 이후에 적발 건수가 줄은 걸 보면 이 부과 기준이 훨씬 더 엄격해졌다는 얘기겠네요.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 저희가 그 가축전염병 예방법 그 시행령을 개정해서 아프리카돼지열병 그 발생국에서 생산 제조된 예, 돼지고기와 그다음에 돼지고기가 들어있는 가공품을 가져와서 신고하지 않을 경우는 일 회 위반, 위반 시 오백만 원, 이 회 때 칠백오십만 원, 그 삼 회 때는 그 천만 원까지 그 과태료 기준이 그 강화됐습니다.
네. 아하.
그리고 아프리카돼지열병과 관계없이 없는 국가나 그 축산물이나 가공품을 가져왔을 경우도 신고하지 않으면은 일 회 위반 시 그 백만 원, 이반, 이 회 위반 시 삼백만 원, 삼 회 위반 시 오백만 원의 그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그렇군요. 적발됐을 경우에 과태료가 지금 뭐 일 회 위반 시 십만 원에서 오백만 원, 또 삼 회 위반 때 백만 원에서 천만 원 이렇게 굉장히 많이, 어, 올라갔네요. 그러면 실제로 과태료 처분을 받는 경우가 뭐 어느 정도 있나요?
예, 저희가 그 의심되는 그 승객에 대해서는 그 통역을 통해서 저희가 세 차례 정도의 그 반입 여부를 그 질문하게 됩니다.
음흠. 네.
그래서 만약에 부인하게 될 경우는 이제 그 화물에 대해서는 그 개장 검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습니다.
직접 열어보는 것이죠.
그래서 대부분 그 적발될 그 경우에는 그 되게 시인하게 되고요.
네.
그래서 저희가 그 유월 일일 그 개정 그 시행령 개정 이후에 현재까지 그 부과 과태료 부과 건수는 총 열다섯 건이 그 부과된 바 있습니다.
그렇군요. 자, 아프리카돼지열병이 지난해 가을에 중국에서 발생한 뒤에 인접 국가로는 빠르게 전파가 되고 북한 내에도 지금 퍼지고 있다 이런 보도가 있죠. 그래서 지도를 한번 놓고 보면은요, 아프리카돼지열병의 위험에 우리가 이렇게 포위가 돼 있다, 이렇게 생각해도 과언이 아닌 것 같은데요. 교수님, 이 전염병이라는 것이 뭐 들어오고 나서 대처하는 것보다 아예 안 들어오게 막는 게 최선 아니겠습니까?
네. 그 아프리카돼지열병이 한번 유입되면 자꾸 재발되는 게 문제라고 하는데요.
네.
러시아의 경우에 이천칠 년부터 현재까지 약 천백여 건 이상 아프리카돼지열병이 발생하여 팔십만 마리의 돼지가 살처분됐고, 그 이로 인한 경제적인 손실도 약 이조 사천억 원이라고 합니다.
네. 어, 네. 네. 어마어마하네요.
예.
네.
또 스페인은 천구백팔십오 년에서 구십오 년 사이에 그 아프리카돼지열병 근절 프로그램을 운영해서 성공했는데요.
네.
성공했지만 그 최종 그 오 년간 약 일척, 일천억 원을, 어, 사용했다고 합니다. 현재로서는 철저한 그 검역만이 아프리카돼지열병을 막기 위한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검역의 중요성, 어, 들어오지 못하도록 미리 막는 것.
어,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잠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실시간 댓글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굉장히 많은 분들이 들어와 주셨는데, 대하님, 검역 때문에도 정신 없으실 텐데 어, 악의적인 보도로 팩트체크까지 해주셔야 하니 고생이 많으십니다. 네, 과장님 고생이 많으시다고 하네요.
네.
네. 자, 모모님, 삼십 퍼센트가 살처분 됐으면 엄청나네요. 중국에서 들어오는 검역 잘해야겠어요. 그렇습니다. 철저히 해야겠죠. 네. 그리고 영현킴님, 과태료가 많이 강화되었다니 다행이네요. 그렇습니다. 아, 우리 국민들 법을 철저히 지키기 때문에 과태료 더 올라야 돼요. 팍팍 예비군 돌고래님 이런 의견 주셨고요. 제이션님은 적발되었는데도 모르쇠로 일관하는 사람들 분명 있을 듯하네요. 아, 그렇습니다. 세 번 부인하시면 직접 가방을 열어봅니다. 그러니까 부인하셔도 소용이 없습니다. 군재님, 요즘 일본 대신 러시아로 여행을 많이 간다는데 이런 의견 주셨고 <clears throat> 그렇습니다. 영현키님, 정말 검역이 중요하네요. <clears throat> 자, 그리고 라이브 창 가보겠습니다. 네, 짱호님, 해외여행할 때 뭔가 신고할 거 있으면 쓰라고 종이 나눠주잖아요. 신경 안 썼는데 자세히 살펴봐야겠어요. 이런 의견 주셨습니다. 드리머님, 영화 보면 나오던 그 검사가 진짜 이루어지는 거군요. 하긴 그렇게 철저하게 검사해야 지금처럼 국민들이 안심하고 생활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해요. 고생이 많으십니다. 네. 오늘도 어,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저희 방송 끝날 때까지 네, 활발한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두 번째 기사 한번 살펴볼까요? 기사에 따르면은요, 필리핀에서 폴란드산 돼지고기를 섞어 팔다가 적발된 독일 업체 프로푸드사입니다. 이름이. 이 업체가 여전히 국내에는 육류를 납품 중인데 당국은 뒷짐만 지고 있다. 이렇게 보도가 됐거든요. 뒷짐 지고 계신 게 사실입니까?
<laughs> 그건 아닙니다. 예.
네.
예, 독일 그 프로포드사는 그 국내로 그 돼지고기를 수출을 하는 그 업체는 맞습니다.
네.
그 저희 농식품부는 그 필리핀에서 수입 금지한 칠월 오일자로 저희가 그 독일산 돼지고기에 대해서 그 검역 강화를 그 조치한 바 있습니다.
네.
그 프로포드 푸드사는 우리나라 수출한 그 돼지고기에는 그 다른 나라 돼지고기가 섞여 있지 않는 것을 저희들이 그 현장 검사를 통해서 확인하였습니다.
아하.
또한 그 돼지고기에 대해서는 그 아프리카돼지열병 그 정밀 검사를 실시하였고 그 검사 결과는 음성으로 그 나왔습니다.
네.
아, 앞으로도 저희 그 농식품부는 수입되는 그 돼지고기가 다른 나라 제품들이 섞여 있는지를 그 확인하고 주기적으로 지금 아프리카돼지열병 정밀, 정밀 검사를 실시하는 등 국내로 유입되지 않도록 그 철저한 검역을 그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군요. 어, 손 놓고 계셨던 게 아니라 해당 업체의 고기를 검사를 했고, 어, 그런데 다른 나라의 고기가 섞여 있다든지 하는 그런 문제는 발견되지 않았던 것이죠.
네, 그렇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필리핀에서는 이 프로푸드사의 돼지고기 제품이, 어, 왜 문제가 됐던 건가요?
예, 그 필리핀 검역 당국이 그 프로푸드사가 수출한 독일산 돼지고기에 대한 그 수입 검역 과정에서 그 필리핀으로 인해서 그 수입 금지한 폴란드산 돼지고기가 그 일부 섞여 있는 게, 게 발견이 되어서 그 문제가 되었습니다.
네. 아하, 네.
그래서 폴란드는 그 돼지열병, 아프리카돼지열병 발생 국가입니다.
그렇군요. 자, 시청자 여러분 조금 복잡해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제가 간단히 정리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독일은 아프리카돼지열병 발생국이 아닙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폴란드는 아프리카돼지열병 발생국입니다. 그래서 폴란드 돼지고기는 조심해야 되죠. 그런데 이 독일산 어, 육류를 수출하는 업체, 프로푸드라는 업체가 필리핀에다가 어, 자기네 고기를 수출하면서 거기에 폴란드산이 섞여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금지 처분을 받았던 것이죠.
예.
그러나 우리나라에 들어온 이 프로푸드사의 돼지고기에는 폴란드산이 섞여 있지 않았다. 그래서 문제가 없는 것이다. 이렇게 지금 정리가 됩니다. 자, 교수님, 그러면 우리 시청자분들이 좀 알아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서요. 현재 이 아프리카돼지열병과 관련해서 돼지고기를 국내에 반입하는 것이 불가능한, 불가한 그런 국가는 뭐 얼마나 되나요?
네, 아프리카돼지열병은 구제역과 마찬가지로 해외에서 발생할 경우에 돼지고기 수입이 금지됩니다.
네. 네.
그 현재 중국, 베트남, 캄보디아, 라오스, 몽골, 폴란드, 벨기에, 헝가리 등을 포함한 모든 아프리카돼지열병 발생 국가의 돼지고기는 국내 반입이 금지되어 있습니다.
네.
돼지열병 확산에 따라서 금지 국가는 늘어날 수 있기 때문에 돼지고기 수입 가능 국가를 알아두는 것이 좋을 텐데요.
음, 그렇죠.
어, 현재 미국, 캐나다, 호주, 뉴질랜드 등 이십 개국이 해당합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자막으로 나가고 있는데요. 어, 여러분께서는 또 마트나 이런 데 시장에 가셔서 고기를 사실 때 그 원산지나 이런 걸 확인을 하시잖아요. 그래서 어, 지금 저희가 자막으로 보내드리는 수입 가능 국가, 이거를 잘 알아두시면 어, 그 나라 제품은 사도 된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으니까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같은 기사 내용 어, 계속해서 팩트체크해 보겠습니다. 기사 일부분을 제가 읽어볼게요. 지난해 구월 십사일자로 국내 수입이 중단된 벨기에산 돼지고기 또한 국내에서 유통 중인 것으로 나타났다. 이렇게 보도가 됐거든요. 이건 어떻게 된 일인가요?
예. 예. 그 저희 농식품부는 이천십팔 년 구월 십삼일 벨기에에서 특히 그 야생 멧돼지에서 아프리카돼지열병이 발생한 것을 확인하였고, 저희가 그 구월 십사일자, 십사일 날짜로 예, 벨기에산 돼지고기 및 그 돼지 생산물에 대해서 국내 수입을 금지하였습니다.
네. 다음 날, 네. 네.
다만 그 지금 냉동 돼지고기의 경우는 유통기한이 통상 이 년이기 때문에 이천십팔 년 구월 이전에 국내로 수입된 벨기에산 돼지고기가 아직까지 국내에 유통될 수 있습니다.
아하.
그래서 유통 중인 벨기에산 돼지고기는, 어, 아프리카돼지열병 발생 이전에 들어온 것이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네.
또한 현재까지 벨기에는 그 야생 멧돼지에서만 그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발생하였고 사육돼지에서는 그 발견되지 않았다는 점을 발생하지 않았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그렇군요. 자, 정리를 해보면 벨기에에서 아프리카돼지열병이 발생한 이후에 국내로 들어온 돼지고기는 없다.
그렇습니다.
그렇죠?
예.
기사에서 지적한 현대 유통, 현재 유통 중이라는 이 벨기에산 돼지고기는 아프리카돼지열병 발생 이전에 이미 들어와 있던 냉동 돼지고기다.
그렇겠습니다.
따라서 걱정할 것이 없다. 이런 사실을 확인해 주셨습니다. 자, 고생 많으셨고요, 과장님. 나오신 김에 검역 담당자로서 어, 시청자분들께 당부 말씀 좀 부탁드립니다.
예. 그 해외를 그 여행하시는 그 여행객들께서는 아프리카돼지열병이 발생한 국가나 그다음에 발생 지역, 또 특히 그 축산시설 방문을 그 자제하여 주시기를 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또한 귀국할 때 절대로 햄, 그다음에 소시지, 그다음에 동물이나 축산물을 그 가져오시기, 오시지 마시기를 그 당부드립니다.
네.
또한 그 불법으로 그 휴대 축산물을 그 가져올 경우에는 최대 천만 원의 그 과태료를 그 부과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 국민 여러분께서는 그 불이익을 받지 않도록 그 주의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네. 네, 잘 알겠습니다. 검역이라는 것이 검역 당국의 힘만으로 되는 게 아니겠죠. 네, 국민 모두의 관심과 협조가 필요하다, 이런 점을 강조해 주셨습니다. 자, 광장님 바, 바쁘신데 오늘 출연해 주셔서 도움 말씀 주신 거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살펴가십시오. 자, 그러면 끝으로 오늘 정책에 대한 이슈 어떤 것들이 올라왔는지 살펴볼까요? 교수님 기사 소개해 주시죠.
예, 일본 수출 규제와 관련된 기사입니다.
요즘 가장 핫한 주제죠.
네, 기획재정부가 국회 기획재정위원회에 일본 수출 규제 및 아, 수출 규제에 대한 보복, 맞 보복 계획 없다고 서면 답변을 했다는 기사입니다.
음흠. 그렇군요. 기획재정부가 일본 수출 규제에 맞보복을 할 계획이 없다, 이렇게 서면 답변을 했다는 것인데요. 여기에 대해서 기획재정부는 이렇게 밝혔습니다. 국회 기획재정위에 제출한 서면질의 답변서의 정확한 내용은 일본의 부당한 조치는 단호하게 대응하되 대응과 맞대응의 악순환은 양국 모두에 결코 바람직하지 않으며 양국 간 국민 감정이 악화되지 않도록 일본 정부의 현명한 대응이 필요할 것으로 생각한다. 이것이 정확한 내용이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자, 오늘 KTV 사이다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일 이 시간에는요, 폐플라스틱 수입 문제에 대해서 환경부 관계자와 함께 팩트체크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교수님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고구마 백 개를 삼킨 듯이 꽉 막힌 속을 시원하게 뚫어드리는 방송이 되기 위해서 저희는 늘 탄산 가득 담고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